오늘 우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 일으키리라. 아멘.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우리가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통하여 함께 살펴볼 주제는 무슨 표적을 보이겠느냐입니다. 예수님이 성전에 올라가시니 성전은 장사하는 집으로 변화된 지 오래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방문하신 성전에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목소리보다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의 목소리가 더 크게 들렸습니다. 돈 바꾸고 장사하는 사람들의 소리가 더 크게 들렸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그 모든 것을 다 뒤집으십니다. 뒤엎으셨습니다. 다 내쫓으셨습니다. 만민이 기도하는 집을 장사하는 곳으로 바꾸어 버린 그 모든 것을 다시 원래대로 만들고자 하셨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은 예수님께 찾아옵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내가 이러한 행동을 하는 근거가 무엇인지 보이라 라고 말합니다. 반성하고 자신들의 잘못된 모습을 되돌아보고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행동할 수 있는 근거, 우리가 너의 행동을 인정하게 만들 근거만 어떤 표적을 보일 수 있느냐 물어봅니다. 하나님의 원형으로 지어졌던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갔던 우리에게 제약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는 하나님을 향한 목소리보다 이제 세상을 향한 욕심과 욕망 그리고 정욕을 향한 목소리가 더 커져갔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기도가 아닌 거짓과 시기와 질투, 분열과 다툼의 목소리만이 들려왔습니다. 예수님이 말씀으로 오셔서 그 모든 것이 잘못되었다고, 이 모든 것이 잘못된 모습이라고 빛으로 오셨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런 예수님을 향하여 나에게 무엇을 줄 수 있느냐 물어봅니다. 나에게 무엇으로 설득할 수 있겠냐 물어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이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일으키시겠다 말씀하십니다. 당연히 그 누구도 이 이야기를 믿지 않았습니다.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자기들 생각에는, 보기에는, 경험하기에는 이 성전은 사십육 년이나 걸려 지은 건물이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말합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다 말씀합니다. 성경의 말씀에 세상은 지금도 마찬가지로 반응합니다. 자기들이 배운 상식으로, 지혜로, 지식으로는 사람이 죽다 살아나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 말합니다. 부활은 말이 되지 않는다 말합니다. 진화하는 것이지 창조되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우주는 빅뱅으로 만들어졌지 누군가에 의하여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말합니다. 그래서 믿지 못합니다. 따르지 못합니다. 인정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듯이 예수님은 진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이 일이 벌어지고 나서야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도 부활이 경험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 모든 말씀이 믿어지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부활을 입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불꽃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부활을 입어 말씀을 의심하는 자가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부활을 입어 표적을 보이라 말하는 자가 아니라 표적을 경험하는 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부활을 입어 말씀을 부정하는 자가 아니라 말씀이 사라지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불꽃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